안녕하세요. 낚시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유정피싱 대표 최범입니다. 유정에서 생각하는 낚싯대는 낚시인과 유정의 연결고리입니다. 내가 만들고 싶고 내가 좋아하는 낚싯대를 만들기보다 낚시인들이 눈높이에서 제품을 설계하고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낚시를 하며 궁금한 것, 불편한 것, 또 감사한 것도 언제든지 서로 주고받고 잊을만 하면 서로를 찾아볼 수 있는 소중한 사이로 연결되는 그것이 바로 유정낚싯대라 생각합니다.
유정피싱 본사. 다양한 낚시용품을 판매하는 이곳에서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다양한 형태의 낚싯대입니다.
저희가 생산하는 낚싯대는 300여 종이 넘습니다. 이렇게 종류가 많은 이유는 대상어마다 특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전용대를 사용하는 것이므로 조과가 차이가 많이 나면서 모든 장르의 낚싯대를 현재 생산 중입니다. 또한 오늘의 유정피싱이 있게 한 제품은 비어대인데요. 고객분들이 국민 원투대라는 별명을 지어줄 정도로 히트를 친 상품입니다. 하지만 요즘 한창 시즌인 쭈꾸미대를 비롯해 갈치대랄지 이런 것들이 비어 원투대의 아성에 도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크게 정의를 내린다면 착한 가격, 좋은 성능, 뛰어난 AS, 이렇게 3박자가 맞으면 좋은 낚싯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경제적 접근성이 용이한 가격을 형성하고 대상어의 입질 표현을 잘 나타내고 고기를 잘 잡는 데까지 문제가 없어야 하는 것이 낚싯대의 기본적인 성능과 관련된 것인데요. 거기에 환경적 특징상 부러질 수 있는 환경에 노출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럴 때 AS 받는 절차나 기간, 금액이 턱없이 어렵거나 높으면 이건 좋은 낚싯대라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착한 가격, 좋은 성능, 뛰어난 AS 이 세 가지 조건은 반드시 좋은 낚싯대가 갖춰야 할 필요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공장에서 직접 제작한 낚싯대를 소비자분들께 바로 전달해 드리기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실 때 만족감을 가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다양한 여건에서 물고기를 낚으며 손맛을 만끽할 때 만족감을 가지실 테고요. 끝으로 어떤 낚싯대도 아무리 잘 사용한다 하더라도 파손의 여지는 항상 있는데, 본사에서 직접 생산하여 판매한 만큼 책임지고 빠른 사후 관리를 도와드리기 때문에 만족감을 가지실 거라 생각합니다.
좋은 낚싯대를 제대로 만들겠다는 최범 대표의 철학. 그래서 유정피싱의 낚싯대는 설계부터 세세한 제조 공정까지 모두 최범 대표의 손을 거칩니다.
저는 20대 초반의 나이 때부터 첫 직장으로 낚싯대 제조하는 회사에서 설계를 한 이후로 지금까지 낚싯대를 직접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그런 진심과 자신감으로 만든 제품이기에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인정해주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사람들에게 낚시의 즐거움을 더하기 위해 사소한 것 하나까지 철저하게 체크하고 사람들의 니즈를 반영해 제품을 만드는 유정피싱. 이곳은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직원 구성이 다채롭다는 겁니다.
직원을 채용할 때는 나이, 장애 유무, 경력과 관계없이 개인의 역량을 보고 얼마나 우리와 함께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고 채용하였고, 지금 유정피싱의 가족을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장애인과 취약계층, 청소년 등 낚시를 접하기 어려운 이웃과 함께 낚시의 즐거움을 나누며 유정피싱은 이웃과 함께하는 행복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낚싯대를 제조하여 판매하기보다는 낚시가 줄 수 있는 즐거움과 나만의 즐기는 낚시를 넘어 몸이 불편하신 분도 어린아이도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낚시 문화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낚시라는 컨텐츠를 이용하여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고 더 많은 사람이 낚시로 인해 행복해질 수 있는 세상을 꿈꾸며 오늘도 유정피싱은 이익이 아닌 가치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꾸준히 성장할 것입니다.
체계적인 설계로 만들어진 낚싯대로 낚시의 행복을 함께 나누고픈 진심. 유정피싱이 만들어갈 따뜻한 미래를 기대해봅니다.